조연을 인턴 기자 입력 2017년 11월 4일 0600 조회 538 페이스북 트위터 라인 웨이보 사진 및 예능 프로그램 워너원 고 제로 베이스 방송화면 캡처 보이그룹 워너원이 새 앨범 Nothing Without You를 위해 사진 촬영 및 뮤직비디오 배우 캐스팅 등에 나섰다. 지난 3일 오후 방송된 및 예능 프로그램 워너원 고 제로 베이스에서는 워너원의 새 앨범 준비 과정이 펼쳐졌다. 워너원은 바쁜 스케줄 속에서도 앨범 재킷 사진 촬영, 팬송 제작 그리고 뮤직비디오에 출연할 아역 배우 캐스팅까지 직접 참여했다. 김재환의 주도 아래 워너원은 팬클럽 워너브를 위한 팬송을 제작했다. 워너원은 쉴 틈이 없었다. 미국, 태국, 싱가포르 등 행사와 팬미팅 등으로 계속해서 비행기를 타고 해외를 왔다 갔다 했다. 이 와중에 김재환은 호텔에서 기타를 치며 팬송의 멜로디를 만들었다. 작곡 능력이 뛰어난 이대휘가 멜로디 제작을 도왔고 황민현과 윤지성이 작사의 아이디어를 제공했다. 그렇게 시간을 쪼개 워너원을 팬송을 만들었다. 앨범에 실릴 사진도 직접 찍었다. 워너원 멤버들이 포토그래퍼이자 모델이었다. 워너원은 세 팀으로 나눠 LA 해변에서 각자의 개성을 살려 사진.